네, 안녕하세요. 대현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방송을 마무리하려고 하다가 낚싯대 언박싱을 했는데 낚싯대를 이제 모두 조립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아서 좀 뭔가 <laughs> 방송을 하다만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아까 언박싱한 낚싯대들을 조립해서 이제 완성시키는 모습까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 로드는 또 이 로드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저희가 뭐 이렇게 낚싯대가 너무 기니까 지금 잘 화면에 보일지 모르겠는데 그냥 다 이으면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보관하기 쉽게 이제 분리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지금 이건 two piece가 있는 거죠. 이제 이렇게 two piece 혹은 3 piece가 있는 낚싯대들은 이제 가운데 보면은 이렇게 이음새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이음새가 있죠. 여기 이음새와 이쪽을 이제 끼워서 연결을 시켜주면은, 이런 식으로 연결을 시켜주면은 간단하게, 네, 그럼 이제 연결을 시켜주면은 이렇게 온전한 낚싯대가 됩니다. 잘 보이시나요? 낚싯대가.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낚싯대를 했으면은, 잠시만요. 지금 택을 떼고 택이 좀 이렇게 걸리적거리네요. 낚싯대를 지금 제가 조립했잖아요. 그럼 이제 우리가 이렇게 던졌을 때 캐스팅을, 낚싯대를 던지고 저희가 이거를 감아 올려야 되는데, 감아 올릴 때 필요한 게 바로 이 릴입니다. 아까 설명드렸던 이 릴이고요. 이 릴을 낚싯대에 이제 저희가 부착을 시켜야 돼요. 이제 그러려면은 여기 낚싯대 손잡이 부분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이제 이렇게 돼 있어요. 이쪽 부분에 이제 저희가 릴을 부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거를 이제 나사를 조여주면은 이제 공간이 생깁니다. 공간이 생겨서 이 공간에다가 이 릴에 보면은 이제 이쪽 부분에, 그러니까 이쪽 부분을 지금 저희가 여기 낚싯대 로드에다가 끼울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 아까 이 여기 공간에다가 이것을 이제 장착을 시키면은, 이렇게 장착을 시키고 여기 홈이 있어요. 홈에다 넣은 다음에 다시 이거를 조여주면은 이제 낚싯대가 딱 조립이 됩니다. 되게 간단해요. 사실 영상이 잘 안 볼 수 있는데 누구나 할 수 있도록 되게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낚싯대와 릴이 이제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이 릴을 이렇게 돌리게 되면은 이게 돌아가죠. 그리고 이제 이쪽에다가는 나중에 이렇게 딱 이거를 제끼고 여기다가 낚시 줄을 감아서 이제 여기 로드에 보시면은 이렇게 줄이 이쪽으로 이제 줄을 넣을 수가 있어요. 이 고리에다가 이렇게. 그래서 이제 줄을 쭉 넣어서 제가 나중에 캐스팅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이게 모두 조립을 하는 모습이고요. 지금. 그래서 딱 이렇게 보면 되게 좀 그럴듯해 보이지 않나요? 아직은 이제 줄이 달려있지 않고 여기 끝에 이쪽 이제 끝에 미끼가 없지만은 이제 여기서 이제 저희가 줄만 감아서 줄 설치하고 이제 낚싯줄 끝에 바늘 달고 바늘에다가 이제 가짜 미끼, 루어라고 하죠. 루어 혹은 진짜 미끼, 뭐 지렁이든 뭐 다른 것들을 이제 미끼를 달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저희가 던진 다음에는 미끼가 가라앉아야 되잖아요. 근데 물보다 만약에 가벼운 경우, 그럴 때는 물에 가라앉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추 같은 것을 이제 또 미끼와 함께 매답니다. 그리고 추와 미끼, 바늘을 이제 저희가 물에 던져서 물속으로 어느 정도 가라앉으면은 그때 저희가 아까 이 봤던 릴을 돌려서 그 미끼를 이제 움직이면서 현혹을 시키는 거죠. 낚싯대의 탄성이 얼만큼 되냐? 탄성이 얼만큼 되는지 보고 싶은데 사실 좀 이게 처음이라 약간 얼만큼 휠지 잘 모르겠어요. 여기 낚싯대 설명서를 보면은 이 낚싯대는 지금 카본이라고 되어 있네요. 카본 로드. 낚싯대 종류도 뭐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이제 이것은 되게 가볍고 가벼운 재질에다가 카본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카본이기 때문에 아마 좀 탄성이 있을 것 같은데 좀 약간 많이 휘어서 제가 <laughs> 낚시 가기도 전에 좀 부러질까봐 이제 실험을 잘 못하겠고요. 뭘로 실험하지? 이게 베개 실험을 지금은 제가 과감한 실험을 하진 않겠습니다. 약간 가까이서 보면은 약간 이 정도 휘어진다고 보이시죠? 이게 이렇게 있으면 이 정도로 휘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정도는 뭐 충분하게 지금 보면 약간 90도 휘어졌죠? 그리고 더 이상 이 정도는 뭐 충분히 이제 휘어진다 볼 수 있고 더 이상의 실험은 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가 내일 다시 낚시를 가서 저희가 답답한 연구실과 우리 이제 숫자로 <laughs> 이제 매트릭스로 덮여진 그런 사이버 세상을 떠나서 저희가 현실 세계로 아날로그 감성 그리고 아재 감성을 가지고 낚시를 가서 다시 저희는 저희 소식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영상은 진짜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